마이크로소프트 모던 모바일 블루투스 마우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특히 맥북 에어와의 조화가 뛰어나며 슬림한 외관은 휴대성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클릭 소리가 경쾌하고 손에 잘 맞는 그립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건전지 교체가 용이한 자석식 디자인은 실용성을 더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가벼워서 이동 시 편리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마우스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